저 애비? 애비? 쟤 좀 세다.
애비가 뭐야?
애비가 뭐야?
예?
아버지.
세이가 지금 쓰는 용.
<laughs>
레비드라?
아, 레비드라야?
<laughs>
에비드란 줄?
어, 안녕히 계세요. 아이씨.
또 죽어?
어, 저. 어, 아, 제발. 진짜 나 여기까지 왔는데. 아, 진짜 미친 파일이다.
또 죽었어, 세이.
십이만 사, 삼. 와.
<laughs>
진짜. 아이, 넌 하지 마라, 그냥. 하지 마. 간대. 레비드라랑 푸타거래 하러 간대.
해보셈. 말이 안 된다니까. 존나 안 잡힌다니까 그거.
있어봐, 보여줄게. 연륜이 먼저 보여줄게.
아니면 같이 가실?
어, 나 왔는데? 근데 왜 안 보? 오, 와, 개 크다.
같이 가실?
우와, 나, 어우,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같이 가자. 안 돼.
내가 바로 갈게.
나 혼자 못해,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다 왔음?
아, 나 거기 아니야. 나 여기야.
거기도 레비 들어가 있어?
어, 어.
그럼 나 여기 왜 여기, 여기 있는 멀리까지 나온 거임?
여기 근처에 포탈 없으면 내가 갈게.
아니야, 내가 할게.
그래, 좀 한 살이라도 어린 사람이 와.
그럼 무조건 내가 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너무 많이 어디시냐.
<laughs>
여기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 개꿀인데? 다이노 위치로 와봐. 여기서 안 맞고 때릴 수 있는 거 아니야?
거기서 뭐, 총으로?
어, 총으로. 쏠게.
어, 어, 해봐. 아우, 이 양반아, 총 좀 한 자루 사. 다시 한번 쏴. 오케이. 나이스. 아우, 좋다.
이렇게 이 기세를 잡아서 이 기세를 뭐라도 하나 더?
거기, 그 옆집?
어, 옆집.
오케이, 오케이.
아, 족밥이었네. 준비됨?
와, 진짜 존나 세 보인다.
아씨, 가만히 못 있어.
아, 새끼, 무빙 보소. 오, 잡았다. 나이스. 와.
아, 이제 앞으로 뭐 잡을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
아, <laughs> 오케이.
<laughs> 잡아올게, 내가.
왜 못 짓지?
그, 잘 해봐, 기합으로.
아, 오케이.
응?
앙?
어?
내 귀에는 앙으로 들렸음.
유미가 그랬어요.
아. 와, 씨, 나도 배고프다.
타코야끼 먹었으면 타코야끼.
뭐야, 언제 왔어, 이 사람은?
타코야끼. 타코야끼.
맛있겠다.
어더라고. 그니까, 맞지? 코코썸 치킨, 코코썸 치킨, 코코썸 치킨,
코코썸 치킨,
보쌈 치킨?
코코썸 치킨,
코코썸 치킨,
좀 한 명만 얘기해봐. 뭔 치킨 말하는 거야?
코코썸 치킨.
고쿠삼?
<laughs> 코코썸 치킨 모름?
코코썸,
코코썸?
쿠쿠,
쿠쿠. 쿠쿠는 밥솥 아니야?
코코썸 치킨.
그거라고 치자.
뭐야, 내가 요즘 밈을 못 따라하는 거야? 뭔 치킨이야, 그게?
이거 삼십 년 전 밈인데?
왜 옛, 옛날 밈임.
아, 아, 아유, 아줌마들.
코코썸 치킨.
코코썸 치킨,
아, 저게 뭔 치킨이야? 케이티씨 알아?
쌈치킨? <laughs> 이걸 모른다고?
<laughs> 너희들은 내 친기들을 처묵처묵 존니 맛있는 끼리릭?
그, 그, 음,
<laughs> 뭐라는 거야?
뭘, 뭘 보는 거야?
어, 안녕히 계세요. 아이씨.
또 죽어?
아니, 라바, 이 새끼 싸가지가 없네.
나는 저 세이씨 입에서 누가 싸가지 있다는 얘기를 한 번도 못 들어봤어.
들어가자마자 그냥 졸라 때려.
싸가지 없대 그냥.
<laughs>
싸가지 없어.
야, 나중에 세이씨 시어머니 되면 볼만하겠다.
난 진짜 힙한 시어머니 될 것 같은데. 고구섬 치킨? 이런 시어머니. <laughs>
나중에 내 장인어른이 막 구구선 치킨 되면 아 왜 그러세요 막 이럴 것 같은데.
<laughs> 기억해줘.
<laughs>
김종서 노래 안 나? 몰라?
널 사랑해.
김종서다.
이렇게 옹졸해졌지?
<laughs>
노래가.
<laughs>
남들이 가지 않는 길로 간다, 나는.
그래요, 조심히 가. 다치지 말고.
아!
그만 가 이제 그만.
<laughs> 아, 제발, 제발요.
그만 가. 어.
으, 저. 어, 아, 제발. 진짜 나 여기까지 왔는데. 아, 진짜 미친 파일이다.
가만 보면 제일 최약체야.
알아.
아, 제발, 제발, 이백! 죽었다.
응.
에이씨.
아, 뭐한테 죽었어? 그것만 물어보자.
그냥 뜨거워가지고 용암 밟고 죽었다. 어쩔래.
아, 죽어 그냥. 어, 잘했어 그냥 죽어. 용암 밟고 죽을 정도면 죽어야지 그냥. 자, 라바 한따까리 하러 가자.
라바? 라바 치킨 알아?
그만해 루베씨.
라바 치킨 몰라요? 랄랄랄라바 치치치 치킨.
이건 뭐야?
나 봤을 때 이거 지어냈다. 이건 진짜 없어.
이건 진짜로
아니 진짜 있음.
진짜 지어냈음.
이건 안 지어냈다.
진짜 있음.
아, 진짜 그만해.
<laughs> 라, 라,
언니.
진짜 있음.
일 절에서 그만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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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laughs> 뭐, 뭐라고?
랄랄랄라바 치치치 치킨.
<laughs> 어, 많이 먹어, 알았어.
테이 또 불타는데?
아유, 그만해, 좀.
아, 언니, 그만 봐, 내 거.
아, 왜 저러는겨.
<laughs>
관음 쌀별.
아, 근데 쟤 뭐 잡는데 저래?
아, 언니.
세이씨?
테이 지금 아무것도 안 잡아요.
<laughs>
와, 누가 길드 상자에 삼십이만 그만 넣어놨냐?
어, 그, 내, 내 거다.
아, 개꿀다리.
<laughs> 내 거라, 진짜. 그건 아니다.
아, 맛있다.
<laughs> 나, 나 그 빡시게 먹었다. 내 전재산이다. 아니다, 그건 아니다.
또 죽었어, 테이.
이만 사, 삼, 와.
<laughs>
진짜, 아이, 넌 하지 마라, 그냥. 하지 마.
졸라 싸가지 없어, 라바드래곤. 아니, 대화가 안 통하는데, 아예.
그렇겠지? 걔를 두드려 패러 간 건데, 대화가 통하면 그게 이상하지?
졸라 대화가 안 통함. 편집해주세요.
음, 어림없지?
감사합니다.
보스면 인정해줄게, 보스면.
응.
저 애비? 애비? 쟤 좀 세다.
애비가 뭐야?
에비가 뭐야?
예?
아버지.
세이가 지금 쓰는 용.
<laughs> 레비드라?
<laughs>
아, 레비드라야?
<laughs>
레비드란 줄?
야, 이 싸가지 없... <laughs> 안 돼!
지금이니!
뺏긴다. <laughs>
안 돼, 내, 내 라바드래곤.
지금이니!
이 싸가지 없는 범고래.
지금이니!
안 돼!
내 건가? 어, 아닌데? 내 거 아닌데?
아니, 제 신음소리 내는 거 너무 웃긴다. 이.
진짜! 오케이.
<laughs> 어?
어, 잡혔다.
아, 잡혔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잡혔다. 이 싸가지 없는.
그래. 아, 제트래곤 지금 못 잡겠지? 사십삼인데? 졸라 세다.
케이티 합류하면 가능.
어? 제트래곤 한번 해볼까?
셋이 갈래? 제트래곤?
일곱 시 정각에 딱 출발하는 걸로 어떤?
풀발을 하자고?
어?
풀발을 하자고? 아, 출발하자고. 아, 아, 아.
출발, 출발.
아이, 아이, 어, 죄송합니다.
풀발이요?
늙어서 그랬어요. 귀가 어두워서 그랬어요.
제트드래곤 그 속성이 뭐야? 나 잘
용이랑 어둠인가? 그럴걸?
오줌?
용이랑
어둠, 어둠.
아, 어둠.
<laughs>
<laughs>
아, 그래?
어.
나도 해주셈. 야, 싫다고 대꾸는 해라. 알았으니까. 어? 어, 어 여기가 아닌가? 어, 어, 어 아니네? 그럼 나 뭐 보고 빙천만 줄 알았던 거야? 어, 추워. 잠깐만, 왜 춥냐?
그거 내 안속 옷 입어야 됨.
뭐 내 한속을 안 갖고 감?
어, 됨. 나 집 들었다. <laughs>
아이씨, 진짜로.
아, 진짜.
애가, 애들이 왜 이렇게 덜 떨어졌냐.
어, 이렇게 추울 줄 알았나? 그냥 기합으로 될 줄 알았지.
<laughs>
아, 왜 이렇게 멀어? 어디요? 아우. 어, 주무신다.
났음.
나도 왔다.
때린다.
준비됐어? T 세?
아니, 왜 난, 어, 잠깐만. 안 돼! <laughs> 죽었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할 수 있나?
으.
아, 힘을 줘. 어, 나이스.
어, 내 호루스 다운. 어, 잠깐만.
호스 다운, 호스 다운.
하지 말라고? 어, 아누비스 원콤.
오이씨.
<laughs> 와, 마그마 카이저 원콤 난.
안 돼, 내 마그마 카이저. 안 돼, 내 라바 드래곤.
이러면서 제트 드래곤을 얼어 죽을 씨. 나 열일곱 발 남았어. 응기.
<laughs>
이게
어, 나 좀 있으면 다운. 안 돼, 안 돼. 견뎌. 기합으로 버텨. 나도 없어.
나도 우리 다 우리 다 다운인데.
범고래 다운.
범고래 따, 살리러 감. 기다려봐.
나 지금 몰래 숨어있어.
아니, 범고래가 리스폰하면은 포탈 동쪽으로 하면 포탈 좀 인정.
나, 나 탈권 또 있긴 있거든?
탈 거 그럼 갔다 와봐봐.
근데 왜 살려?
어?
그럼 살리면 안 되지.
탈 거 있다고 하- 해가지고 살려.
집에 가면, 집에 가면.
아, 어.
나 횃불로 싸워? <laughs>
<laughs> 아, 웃기다.
기억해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돼, 범고래. <laughs> 졸라 잘 피하는데, 케이티?
오, 씨, 아니 뭐 새로운 스킬이 생겼네. 횡천마.
졸라 잘 피하네.
그렇게 좀만 더 개겨. 좀만 더 개겨.
헐, 야, 거의 다 됐는데, 케이티? 운명이.
어, 나도 다 왔어. 보여, 보여. 너네 보여. 어디 있어? 빙. 자, 가서 때려. 호루스 왔어요.
나이스.
그,
바로 영역측에 료이키 텐카이.
그.
<laughs>
<laughs> 어,
어머?
아니, 에?
어, 나, 어.
어우, 범, 범고래 죽겠는데? 어, 피해, 피해, 피해.
으아!
안 돼.
흥기.
한 번만 살려주시면.
어, 나 죽, 나 죽는다.
어, 오, 셋이, 셋이.
죽었다.
어,
아니, 나는 부활해서 올게. 제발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laughs>
잠깐만, 어, 이, 야! 아, 아이, 진짜.
안 돼.
<laughs> 아니야, 카카카카카카카카.
끝났다, 끝났다. 에이.
피 참겨, 그럼?
이거 마지막 죽으면 그냥 다 처음부터 해.
못 믿겠어. 한번 슬쩍 보고.
모르니까 케이티 가봐.
하고 있어, 그래서.
어, 슬쩍 보고만 오자.
<laughs>
아유, 다 찼네, 이 새끼. 양심 없는 새끼. 아, 새끼 춤추는 거 띠껍네. 어우, 죄송합니다. 갈게요. 라고 할 줄 알았지. 몇 대만 더 때리고 가자. 보내서 안 되겠다.
Retry? Retry?
아니, 나 이제 슬슬 졸려가지고.
아, 오케이. 아깝다. 빙천마 잡을 수 있었는데.